자, 이번 시간에는 마플 이십삼 페이지 지수 문제를 풀어주려고 하는데, 자, 이 문제 좀 까다로우니까 이 문제도 좀 외워야 됩니다. 자, 우선은 이 x가 지금 이의 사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일 때 얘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x의 값, 이 값을 여기에 우선 대입을 해줘야 돼요. 대입을 해줘. 자, 큰 틀을 이야기할게. 얘를 여기 대입해서 제곱을 하고 얘하고 같이 계산을 하면 요 루트 안이 완전 제곱식이 돼서 제곱과 루트가 사라져 버립니다. 그렇게 계산해 줄 줄 알아야 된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 자, 루트 이의 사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의 전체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사 플러스, 자, x는 우선 그대로 써줄까? 아니면은 x도 뭐 쓰지 뭐. 자, 이의 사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이라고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루트 안을 다시 계산해서 얘 앞에 거 제곱하면 이의 사분의 이 제곱이니까 약, 약분하면 이분의 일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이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곱하면 어떻게 되지? 한번 써볼까? 곱하기 이의 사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하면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되니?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사 그리고 뒤에 루트 밖에 있는 이의 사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이라고 쓰면, 자, 보세요. 밑이 똑같고 곱하기 연결됐으니까 지수끼리 더해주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얘가 영 돼버리지. 그럼 이의 영승이야. 그럼 요놈이 요놈이 바로 일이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일이 되면 얘가 이가 되잖아. 그럼 여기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사하고 계산해버리면 이게 얼마가 되냐면 다시 한번 써볼게. 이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이 그리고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의 사분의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얘는 아까 전에 우리가 전개를 하니까 뭐 이의 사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을 제곱을 하니까 이의 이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었지. 근데 여기 보니까 이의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라는 것은 결국은 자, 얘를 이의 사분의 일 제곱 빼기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전체 제곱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지 않냐 이 말이지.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이의 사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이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루트와 제곱이 떨어지면서 원래 뭐가 붙어야 되냐면 절대값이 붙어야 돼. 자, 루트와 제곱이 떨어지면서 절대값 이의 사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이의 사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원래 써줘야 되거든. 그리고 나서 이 절대값 안이 음수인지 양수인지 확인해 줘야 돼요. 절대값 안이 음수인지 양수인지 확인해 주려면 이 값과 이 값 중에서 누가 더 큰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쌤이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 얘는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미리 조금 공부를 좀 하자 그냥. 자, 어떻게? y는 이의 x제곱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x가 영일 때 이의 영승이니까 y값이 일입니다. 일, 영 콤마 일. 그 다음 x가 일일 때 y값이 이예요. 일 콤마 이. x가 이일 때 y값이 사고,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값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 그래서 그래프를 대충 그리면 이런 우하향 그래프가 나와. 그러면은 자 보세요. 이의 사분의 일 제곱은 x자리에 사분의 일을 넣었을 때, x가 사분의 일일 때, x가 사분의 일일 때 그때의 y값이야. y값. 요 값이 바로 이의 사분의 일 제곱이야. 그리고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은 x자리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넣었을 때, 자, x자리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넣으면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딱 요 점 있지, 요 점. 요 점의 y좌표. 여기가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이야. 그럼 누가 더 크니? 자, 요 점하고 요 점하고 비교하면은 y값이 얘가 더 크잖아. 그럼 이의 사분의 일 제곱이 더 크니까 이의 사분의 일 제곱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을 빼줘도 얘는 양수니까 절대값 기호 그냥 제거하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절대값 기호를 그냥 제거를 하고, 양수니까, 절대값 아니 양수니까 제곱을 하고 보니까 바로 얘하고 얘가 사라진다는 이야기지.
이거 두 개가 사라지면 이제 남는 것은 자, 이의 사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의 사분의 일 제곱 똑같은 거를 두 번 더하니까 이 곱하기 이의 사분의 일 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얘는 요 이를 이의 일 제곱이라고 쓰면 밑이 똑같고 곱하기로 연결됐으니까 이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이라고 써서 이의 사분의 오. 일은 사분의 사잖아. 그래서 사분의 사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오 제곱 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요 세팅된 거를 그대로 요리, 풀코스 요리라고 생각하고 외워야 돼. 풀코스 요리라고 생각하고 외워야 돼요. 얘는 지금 저기에서 그냥 분모만 하나 더 붙어 있는 모양이에요. 분모. 딴 건 다를 거 하나도 없어요. 다른 건 하나도 다를 게 없다는 이야기야. 얘가 분모가 붙는 대신에, 분모가 붙는 대신에 뭐가 달라지냐면, 자, 봐라. 여기에서는 빼기 사였지. 여기에서는 빼기 일이에요. 왜 그렇게 되는지 이제 한번 해보자. 결국 얘가 사가 돼. 마이너스 사가 돼. 저하고 똑같이. 자, 그러면 대입을 한번, x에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분의 오의 십분의 일 제곱 플러스 오의 마이너스 십분의 일 제곱 플러스 루트. 자, 제곱을 하면, 자, 얘 전체 제곱하면 분모는 분모대로 제곱하고 분자는 분자대로 제곱합니다. 자, 그래서 사분의라고 이렇게 써. 분모가 제곱되니까. 그러면 봐. 여기에 빼기 일이잖아. 빼기 일이에요. 빼기 일을 뭐라고 써야 되니? 통분해주면 빼기 사분의 사라고 써야 되지. 그러면 결국 얘가 이 위에 분자하고 빼주는 게 빼기 사가 된다는 이야기야. 저거하고 지금 똑같다는 이야기야. 자, 그럼 요것도 한번 전개해서 한번 써볼까? 자, 오에 십분의 일에다가 이를 곱하면은 십분의 이가 돼서 얘 그냥 오분의 일이라고 쓸게. 약분해서. 그 다음에 플러스 이라고 아까 전에 다 해봤지. 이거 두 개 곱하면 결국 일이 되니까, 이거 두 개 곱하면 일 되니까 그냥 플러스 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플러스 오, 오에 마이너스 오분의 일 제곱이라고 이렇게 쓰면, 자, 이렇게 쓰면 이 앞에 거 그냥 한 번만 더 쓸게요. 자, 이분의 오의 십분의 일 제곱 플러스 오의 마이너스 십분의 일 제곱이라고 쓰고, 분필이 잘 안 나오네. 자, 플러스, 자, 얘를 통분된 상태, 분모는 지금 통분이 됐으니까 사분의라고 쓰고, 요 위에 거 계산하면은 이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사가 계산되겠지. 이 분자 한번 다시 한번 쓸까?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오의 오분의 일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오의 마이너스 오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얘하고 얘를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돼. <clears throat> 그러면은 자, 얘 다시 그냥 얘는 그냥 계속 그냥 써주는 거예요. 야, 이게 계속 써줄 바에 차라리 그냥 처음에 x라고 그대로 놔둘 걸 내가 잘못했다. 자, 플러스 루트, 이거 그냥 암산해도 되겠나? 자, 사분의 오의 십분의 일 마이너스 이거 두 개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이가 돼서 오의 마이너스 십분의 일의 전체 제곱. 자, 그런데 요거 지금 전체 제곱을 할 걸, 요것도 사도 이의 제곱이잖아. 사도 이의 제곱이에요. 그러면은 괄호를 여기 있는 괄호를 이렇게 좀 더 키워서 이 사를 이 사를 이로 만들고 괄호를 이렇게 묶어주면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이렇게 써주면. 자, 이렇게 써주고 이 루트와 제곱을 없애주면 요거 절대값 씌워서 나오는데 아까 전에 했었잖아. 자, 아까 전에는 y는 이의 x제곱을 했는데 y는 오의 x제곱을 해줘도 그래프 모양이 이런 비슷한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이 값이 이 값보다 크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이 절대값 안은 양수가 되니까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요 루트하고 제곱을 떨어뜨리면서 그대로 나오면 얘는 그냥 또 한 번 써주고 이분의 오의 십분의 일 플러스 오의 마이너스 십분의 일 제곱 플러스 자 이분의 오의 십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오의 십분의 마이너스 오의 십분의 일 제곱이니까 헷갈리네, 이게. 헷갈립니다. 자, 요거 내가 이렇게 지워서 여기는 마이너스 십분의 일 제곱이야. 여기 이는 이렇게 다시 쓸게. 자, 이렇게 쓰면 누가 누가 사라지나요? 얘하고 얘가 사라지지. 얘하고 얘가 사라져요. 그 다음에 얘는 분모는 공통분모 이분의 이, 지금 똑같은 게 오의 십분의 일 제곱을 똑같은 걸 두 개 더하니까 이 곱하기 오의 십분의 일 제곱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지. 그러면 얘하고 얘가 약분돼서 오의 십분의 일 제곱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는데, 아, 내가 지금 여기 전체 제곱을 안 봤네. 전체. 전체 십 제곱이 있지. 전체 십 제곱. 그럼 여기에 전체 십 제곱, 여기에도 십 제곱, 여기도 십 제곱, 여기도 십 제곱, 마지막에 얘도 십 제곱, 얘도 십 제곱이니까 답은 오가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 얘도 코스 요리로 생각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쫙 물 흐르듯이 외워줘야 됩니다.